전 재산은 내 자식들에게 상속한다. 남편의 유언장을 읽는 순간 칠 년간 간병했던 제 손이 떨렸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집도 통장도 제 이름은 한 글자도 없었습니다. 재혼 칠 년 만에 거리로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혜 여사입니다. 오늘은 한 분의 가슴 아픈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재혼, 그 달콤했던 시작이 어떻게 배신으로 끝났는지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 최선희, 올해 예순일곱입니다. 삼십 년 가까이 어린이집에서 일했어요. 아침 칠 시부터 저녁 칠 시까지 아이들 돌보고 밥 먹이고 기저귀 갈아주고 재우고. 그게 제 인생이었어요. 힘들었지만 아이들 웃는 얼굴 보면 행복했죠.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 십오 년을 살았습니다. 외로웠어요. 저녁마다 혼자 밥 먹고 혼자 티비 보고 혼자 잠드는 게 너무 외로웠어요. 친구들은 재혼해 그랬지만 전 고개를 저었어요. 한 번 결혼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칠 년 전 복지관 봉사활동에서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름은 이동원, 당시 예순다섯 부인과 사별한 지 이십 년 된 호랍이었죠. 처음 본 날을 아직도 기억해요. 복지관 주방에서 어르신들 식사 준비하는데 그분이 옆에서 설거지를 하고 계셨어요.
혼자 하시기 힘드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분의 첫 마디였습니다. 목소리가 참 따뜻했어요. 손이 크고 억센데 설거지를 정말 꼼꼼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날 봉사 끝나고 커피 한잔하자고 하셨어요. 근처 카페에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죠. 저도 혼자 살아요. 이십 년 됐네요. 외롭지 않으세요? 제가 물었더니 외롭죠, 많이요. 그래서 봉사활동이라도 하는 겁니다. 그분도 저처럼 외로웠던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아, 나만 외로운 게 아니구나. 두 번째 만남. 세 번째 만남 횟수가 늘어갈수록 그분과 있는 시간이 편해졌어요. 말을 많이 하는 분은 아니었지만 들어주는 걸 잘하셨어요. 제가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일 이야기하면 많이 힘드셨겠어요 하며 손을 잡아주셨어요. 육십 평생 살면서 누가 제 손을 이렇게 따뜻하게 잡아준 적이 없었어요.
여섯 개월쯤 지났을 때 그분이 먼저 고백을 하셨어요. 한강 산책하다가 벤치에 앉아 있을 때였어요.
선희 씨 남은 인생 함께하고 싶습니다. 저랑 결혼해 주시겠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나이 예순에 이런 설렘을 느낄 줄 몰랐어요. 저도 좋아요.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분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약속합니다.
그때 그 약속을 정말 믿었어요. 일 년 연애 끝에 재혼을 결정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말렸어요. 재산 문제 복잡해 전처 자식들이 가만 안 둘 거야. 나이 들어서 재혼하면 고생만 해. 하지만 전 믿었어요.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게 제 첫 번째 실수였습니다. 결혼 전 남편에게는 전처 소생 자녀가 둘 있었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 둘 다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었죠.
아이들한테 인사시켜드릴게요.
남편이 그랬어요. 하지만 아이들은 저를 만나주지 않았어요.
아버지 재혼 반대합니다.
전화로만 그렇게 말하더군요.
왜 혼자 사시면 안 돼요. 엄마 돌아가신 지 겨우 이십 년인데 새엄마 절대 인정 못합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딸도 마찬가지였죠.
아버지 재산 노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저를 재산을 노리는 사람 취급했어요. 남편은
신경 쓰지 마요. 우리끼리 잘 살면 돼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들도 나중엔 이해할 겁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결혼식은 조촐하게 했어요. 친구 몇 명만 부르고 구청에서 신고만 했죠. 신혼여행도 안 갔어요. 나이도 있는데 뭐 남편이 그랬거든요. 괜찮았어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으니까. 재혼 후 이 년은 정말 행복했어요. 남편은 다정했고 저도 정성껏 내조했습니다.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 식사 차려드리고 빨래하고 집안일하고 남편 약 챙기고. 그게 좋았어요. 누군가를 돌본다는 게 외롭지 않다는 게.
어린이집에서 삼십 년 가까이 아이들 돌봤잖아요. 이제는 남편을 돌보는 거죠. 저녁엔 함께 티비 보고 손잡고 산책하고 이런 소소한 일상이 행복이었어요. 전처 자식들은 여전히 연락이 없었어요. 명절에도 안 왔고 남편 생신에도 전화 한 통 없었죠.
괜찮아요. 우리끼리 잘 살면 되죠.
남편은 신경 안 쓰는 척했지만 가끔 쓸쓸해 보였어요. 그런데 재혼 삼 년째 되던 해 남편이 쓰러지셨어요. 치매였습니다. 초기엔 괜찮았어요. 가끔 깜빡하는 정도.
아, 내가 뭐 하려고 했더라. 여기가 어디지?
그, 그 정도였죠. 하지만 일 년, 이 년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때부터 제 진짜 시험이 시작됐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남편이 저를 못 알아봐요.
당신 누구요? 집에 왜 있어요? 나가요. 당장.
처음엔 울었어요. 얼마나 서러웠는지. 하지만 울어봤자 소용없더라고요. 남편은 병이니까 제가 참아야 했어요. 밤에는 돌아다니시고 식사도 거부하시고 화장실도 못 가시고 기저귀 갈아드리고 식사 떠먹이고 목욕시키고 어린이집에서 아이들 기저귀 삼십 년 갈아줬는데 이제 남편 기저귀를 갈아주는 거예요. 요양보호사를 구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전 직접 했습니다. 남편이니까요. 사랑했으니까요. 그렇게 칠 년을 간병했습니다. 제 허리도 망가졌어요. 밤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친구들 만나는 것도 포기했어요. 오직 남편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칠 년 동안 전처 자식들은 단 한 번도 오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치매라는 걸 알면서도 전화 한 통 없었죠. 제가 연락했어요. 아버지 많이 안 좋으세요. 한번 와보세요. 아들 대답,
저희 바빠서요. 새어머니가 계시잖아요.
딸 대답.
아버지, 선택하신 거잖아요. 알아서 하시죠?
그게 끝이었어요. 그런데 재혼 오 년째 되던 어느 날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남편 통장 정리하다가 매달 백오십만 원씩 자동이체되는 걸 봤어요. 어디로 가는 거지? 확인해보니 아들 통장이었어요. 언제부터였을까요? 거래 내역을 쭉 봤더니 재혼하고 일 년 후부터였어요. 육 년간 매달 백오십만 원 총 일억 팔백만 원. 남편이 치매 걸린 후에도 자동이체로 계속 보낸 거였어요. 그 돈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제가 생활비로 드린 돈이었어요. 제 연금 매달 받는 백팔십만 원 중에서 백오십만 원은 남편한테 생활비로 드렸거든요.
그 돈을 남편이 아들한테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육 년간 제가 번 돈으로 아들을 지원한 거였어요. 그걸 알았을 때 정말 기가 막혔어요. 아들은 그 돈 받으면서 아버지 한 번 안 찾아왔어요. 돈은 받고 간병은 안 하고. 남편한테 물었어요. 여보, 왜 아들한테 돈을 보내세요? 제가 드리는 생활비인데요. 하지만 남편은 이미 치매가 심해서 대답을 못했어요. 그냥 멍하니 저를 바라만 보셨죠. 그때 알았어요. 아, 이 사람도 나를 이용한 거구나. 재혼 육 년째 되던 해 남편이 또 쓰러지셨어요. 이번엔 뇌출혈이었습니다. 치매 약을 먹고 계셨는데 혈압 조절이 안 됐어요. 화장실 가시다가 넘어지셨고 머리를 심하게 부딪히셨죠. 일일구 불러서 응급실로 갔어요.
뇌출혈입니다. 즉시 수술해야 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수술비가 얼마나 드나요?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응급수술이라 보험 적용 안 되고요. 중환자실 비용은 별도입니다.
오천팔백만 원. 남편 통장엔 돈이 없었어요. 아들한테 다 보냈으니까요. 전 제 적금을 깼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어린이집에서 일하며 모은 돈. 퇴직금 칠천이백만 원에 적금 사천팔백만 원, 총 일억 이천만 원. 그중 오천팔백만 원을 수술비로 냈어요. 그때 전처 자식들한테 연락했습니다. 아버지 수술하셔야 해요. 수술비가 오천팔백만 원인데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아들 대답,
저희 형편도 안 좋아요. 새어머니가 알아서 하세요.
딸 대답.
아버지, 재혼하셨잖아요. 당연히 새어머니가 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병원에라도 와주실 수 있으세요? 아버지가 위독하세요. 아들,
바빠서 못 가요. 새어머니 있잖아요.
딸,
저희 애들 학원 데려다 줘야 해서요.
끝. 그게 끝이었어요. 수술 당일 수술실 앞에서 혼자 기다렸어요. 팔 시간. 아무도 안 왔습니다. 복도 의자에 혼자 앉아서 수술실 문만 바라봤어요. 간호사가
보호자분 혼자세요?
물었을 때 고개를 끄덕였죠. 네, 혼자예요. 그 말을 하는데 눈물이 났어요. 수술은 성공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의식을 못 찾으셨어요. 식물인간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또 일 년 침대에 누워만 계신 남편 이십사 시간 간병 혼자서 다 했습니다.
중환자실 이 주, 일반 병실 두 개월, 그 다음엔 집으로 모셔왔어요. 요양병원 비용이 한 달에 삼백만 원이 넘었거든요. 집에서 제가 직접 간병했어요. 튜브로 영양식 넣어드리고 기저귀 갈아드리고 욕창 안 생기게 몸 돌려드리고. 그러다 제 허리가 망가졌어요. 디스크가 와서 걷지도 못할 지경이 됐죠. 결국 저도 수술을 받았어요. 허리 수술비 팔백만 원, 이것도 제 돈으로 냈어요. 수술 받고 일주일 후에 바로 남편 간병 다시 시작했어요. 쉴 수가 없었어요. 남편을 돌볼 사람이 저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일 년을 버텼습니다. 사랑했으니까요. 그리고 올해 초 결국 남편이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장에 전처 자식들이 왔어요. 칠 년 만에 처음 봤습니다. 아들은 정장 차려입고 딸은 검은 옷 입고 그렇게 나타났어요. 장례식 내내 저한테 말 한마디 안 했어요. 저는 상주였는데 조문객들한테 인사받고 절받고 그런데 친자식들은 저를 투명인간 취급했어요. 조문객이 며느리분이세요? 물으면 아들이
아니요. 새어머니요.
그렇게 대답하더군요. 목소리에 감정이 하나도 없었어요. 조문객이
칠 년간 간병하셨다며요. 정말 고생하셨어요.
하면 아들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
그 정도는 해야죠. 새어머니니까요.
그 말을 듣는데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장례 이틀째 되던 날 더 기가 막힌 일이 있었어요. 장례식장 밖에서 부동산 중개인이 집을 보러 왔더라고요. 누가 부른 거냐고 물었더니
아, 따님분이 연락하셔서요. 급매로 내놓으신다고.
딸이 아버지 장례식 치르는 중에 집을 내놨어요. 아버지가 아직 빈소에 계신데 벌써 집을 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장례 다 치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온몸이 피곤했어요. 칠 년 간병 수술비 오천팔백만 원, 제 허리 수술 팔백만 원, 중환자실 비용 이천만 원, 모든 게 저 혼자였으니까요. 소파에 앉아서 멍하니 있었어요. 이제 뭐하며 살지? 남편도 없는데. 그 다음날 초인종이 울렸어요. 전처 아들이었습니다. 손에 서류 봉투를 들고.
이거 아버지 유언장입니다. 같이 보시죠.
뭔가 이상했어요. 왜 유언장을 나한테 직접 가져왔을까? 거실 테이블에 앉아서 봉투를 뜯었습니다.
에이사 용지 한 장 거기에 적혀 있었어요. 본인 이동원은 전 재산을 전처 소생 자녀인 이성원 이성희에게 상속한다. 본 유언장 작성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그때가 언제였죠? 남편이 치매 진단받기 직전이었어요. 재혼하고 이 년 됐을 때. 그러니까 남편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칠 년을 간병할 거라는 걸. 그런데도 유언장엔 제 이름이 없었습니다. 집도 통장도 주식도 전부 전처 자식들 이름. 저는 그냥 간병인이었던 거죠, 무료로. 전처 아들이 말했습니다.
다음 주까지 집 비워주세요. 여기 아버지 명의 집이거든요. 당연히 저희 거죠.
저는 물었어요. 칠 년을 간병했는데 수술비 오천팔백만 원도 제가 냈는데 그것도 생각 안 하세요? 아들 대답.
그건 새어머니가 알아서 하신 거잖아요. 저희가 부탁한 적 없어요. 법적으로 이 집은 저희 겁니다.
딸도 거들었어요. 아버지가 평생
이래서 번 재산인데 당연히 친자식한테 가는 게 맞죠. 칠 년 살았으면 됐잖아요. 새어머니 집도 있으시잖아요. 거기 가서 사세요. 아, 그리고 아버지 장례비 사백이십만 원 반으로 나눠서 새어머니도 내셔야죠. 이백십만 원 입금해 주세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칠 년. 자그마치 칠 년을 간병했는데 수술비 오천팔백만 원 냈는데 제 허리 수술까지 받으면서 돌봤는데 이제 와서 장례비 반 내라고? 그것도 집에서 나가라고? 손이 떨렸어요. 알겠습니다. 나가죠. 대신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아버지 치매 걸리셨을 때 왜 한 번도 안 오셨어요? 칠 년 동안 단 한 번도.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저희도 바빴어요. 그리고 새어머니가 계셨잖아요. 그게 새어머니 역할 아니에요.
아버지 선택하신 분이 당연히 돌봐야죠. 딸도 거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우린 아버지 재혼 반대했어요. 새어머니가 원한 거잖아요. 그럼 책임지셔야죠. 그리고 지금 집 나가라는 것도 법대로 하는 거예요. 억울하면 소송하세요. 아, 참 아버지가 저희한테 매달 보내주신 돈 있잖아요. 그건 아버지 마음이셨고 저희가 받을 권리 있는 거니까 그것도 돌려달라고 하지 마세요.
제가 물었어요. 무슨 돈이요? 아들이 대답했어요.
아버지가 육 년간 매달 백오십만 원씩 보내주셨어요. 효도비라고 하시면서요. 총 일억 팔백만 원이요.
저는 그때 알았어요. 남편도 자식들도 다 알고 있었다는 걸. 제 돈으로 자식들 효도비 보내고 있다는 걸. 그렇게 말하고 둘은 그냥 나갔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았습니다. 울지도 못했어요. 너무 억울해서 숨이 안 쉬어졌어요. 칠 년, 제 인생 칠 년, 그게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계속 생각했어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 사랑한 게 잘못인가, 간병한 게 잘못인가, 돈 쓴 게 잘못인가? 아니면 재혼한 게 잘못인가? 다음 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유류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법정 상속분이 절반을 받을 권리가 있어요. 하지만 소송 걸면 일 년 이상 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물었어요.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변호사 선임료 팔백만 원 정도입니다. 인지대 송달료 포함하면 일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기더라도 전체 재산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못 받으실 수 있어요.
사분의 일, 칠 년 간병하고 수술비 오천팔백만 원 내고 사분의 일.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간병 기여분도 인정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입증이 어렵습니다. 영수증, 진료기록, 간병일지 그런 게 있으세요?
저는 꼼꼼한 사람이었거든요. 삼십 년 가까이 어린이집에서 일하면서 아이들 기록 남기는 게 습관이었어요. 남편 간병하면서도 매일 기록했어요. 몇 시에 약 드렸는지, 몇 시에 기저귀 갈았는지, 몇 시에 식사 드렸는지. 병원 영수증도 전부 모아뒀어요. 수술비 오천팔백만 원, 중환자실 비용 이천만 원, 제 허리 수술비 팔백만 원. 전부 제 통장에서 나간 기록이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아들한테 보낸 일억 팔백만 원 기록도 있었어요. 변호사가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간병 기여분 인정받을 수 있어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할 수 있습니다.
아드님이 받은 일억 팔백만 원요. 그 돈이 새어머니가 드린 생활비에서 나온 거라면 부당이득이에요. 집에.
돌아와서 생각했어요. 소송할까 말까. 일 년 넘게 싸워서 얼마 못 받는 돈 그걸 받으려고 제 남은 인생을 쓸까? 아니면 그냥 떠날까? 일주일을 고민했어요. 그러다가 결심했습니다. 소송하기로. 돈 때문이 아니었어요. 억울해서였어요. 칠 년이 이렇게 끝날 순 없었어요. 변호사 선임하고 소송 준비했어요. 유류분 청구, 간병기여분 청구, 수술비 반환 청구, 부당이득 반환 청구. 증거 다 모아서 법원에 제출했어요. 재판이 시작됐어요. 첫 재판날 전처 자식들을 봤어요. 아들도 변호사를 데려왔더라고요. 재판 내내 저를 거짓말쟁이 취급했어요.
새어머니가 아버지 재산 노린 거 맞아요. 처음부터 계획한 거예요. 불쌍한 척하지 마세요.
딸도 증언했어요.
아버지가 새어머니한테 학대받으셨어요. 치매 걸리신 아버지를 방치하고 돈만 쓰게 했어요.
거짓말이었어요. 저는 칠 년을 간병했는데 학대라니. 변호사가 증거를 제출했어요. 칠 년간의 간병일지, 병원 영수증, 은행 거래 내역. 그리고 결정적 증거가 하나 더 있었어요. 남편 병실에서 발견한 녹음 파일이었어요. 재혼 사 년째 되던 해 남편 치매가 심해졌을 때 아들이 병실에 온 적이 있었어요. 저는 잠깐 화장실 간 사이였어요. 그때 아들이 남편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유언장 쓰셔야 해요. 새어머니한테 재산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친자식이에요. 재산은 우리가 받아야 해요. 빨리 유언장 쓰세요. 새어머니 몰래요.
남편은 치매라 제대로 대답도 못하셨어요. 그 소리가 녹음돼 있었어요. 병실에 씨씨티비가 있었거든요. 소리까지 녹음되는. 병원에서 그 파일을 받아왔어요. 법정에서 그 녹음 파일이 재생됐어요. 아들 얼굴이 하얘졌어요. 재판은 열 개월 걸렸어요. 그 열 개월 동안 전처 자식들은 저를 온갖 말로 괴롭혔어요. 법정 밖에서 만나면.
그만하시고 물러나세요. 창피하지도 않으세요? 돈이 그렇게 필요해요? 나이가 몇인데?
하지만 전 참았어요. 증거가 있으니까요. 드디어 판결이 나왔습니다.
유류분 청구 인정 간병.
기여분 인정. 수술비 반환 명령. 부당이득 반환 명령. 총받은 금액 이억 삼천만 원.
집은 못 받았어요. 하지만 돈은 받았죠. 그리고 아들이 받은 일억 팔백만 원도 전부 돌려받으라는 명령이 떨어졌어요. 판사가 말했습니다.
배우자의 간병 노력과 경제적 기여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전처 자식들의 태도는 도의적으로 문제가 있으며 부당이득 반환은 당연합니다. 녹음 파일을 보면 고인을 이용해 유언장을 작성하도록 유도한 정황이 있어 유언의 효력에도 의문이 있습니다.
판결문을 받아들고 법원을 나왔어요. 이겼어요. 하지만 기쁘지 않았어요. 돈을 받았지만 칠 년은 돌아오지 않았으니까요. 지금은 제 집으로 돌아와서 혼자 살고 있어요. 그 이억 삼천만 원으로 작은 북카페를 하나 차렸어요. 선인의 북카페라는 이름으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많이 오세요. 책 읽고 커피 마시고 이야기 나누고. 그분들 보면서 생각해요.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다들 외롭고 다들 힘들고 다들 상처받고 사는구나. 가끔 후회해요. 재혼 안 했으면 어땠을까? 하지만 후회해도 소용없죠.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요. 대신 다짐했어요. 앞으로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살겠다고. 사랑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도 중요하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재혼 신중하게 하세요. 사랑만으로는 안 됩니다. 법적으로 경제적으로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그리고 아무리 사랑해도 본인 재산은 지키세요. 증여도 조심하고 명의도 확인하고 유언장도 함께 작성하세요. 저처럼 칠 년 간병하고 돈 쓰고 쫓겨나지 마세요. 사랑은 아름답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특히 재혼 가정에서 전처 자식 문제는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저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어요. 여러분은 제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록을 남기세요. 영수증, 진료기록, 은행 내역, 간병일지. 사랑한다고 믿고 아무것도 안 남기면 나중에 증명할 방법이 없어요. 저는 어린이집에서 삼십 년 가까이 일하면서 기록 남기는 습관이 있어서 이겼어요. 그게 없었으면 법정에서 졌을 거예요. 삼십 년 가까이 어린이집에서 아이들 돌보며 살았어요. 평생 남을 돌보며 살았는데 정작 저는 아무도 돌봐주지 않더라고요. 이제는 저를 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은혜 여사의 여사의 인생상담소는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보내주신 사연은 이름이나 구체적인 정보가 드러나지 않도록 각색하여 소개해드립니다. 인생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나눌 때 더 따뜻해집니다. 마음 편히 털어놓고 나누고 오늘도 마음 편히 쉬어가세요.